그 제가 사기당했다 그랬잖아요.
응, 응.
그 새끼 엿먹일 방법은 없는지 혹시 그런 게 궁금하거든요.
아.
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그거야. 나만 되려고 고사 지내다가 내 시간 버리는 거. 너무너무너무 재밌어 이러는 거야. 안녕하세요. 동이신당 금비녀입니다.
너무 웃겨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잘생긴 남, 남자 총각이 왔어. 그지? 근데 이랬는데 결혼하고 막 이런 건 아니지?
네.
응.
자, 몇 년생이세요? 할아버지 할머니 있습니다. 이십년생이랍니다. 삼월하고도 이십사 도와주세요. 당신 사주를 말할 것 같으면 우두머리를 해야 돼. 근데 우두머리를 네 맘대로 할 수가 없어. 왜냐? 내가 한 가지 얘기해 줄게. 계획은 한 칠, 팔 년 전부터 세웠어. 그러다가 몸으로 실행한 지 한 이, 삼 년, 삼, 사 년 되신 것 같아. 행동으로 옮기신 게 우리 김씨에도 우리 자손이 하나부터 열까지 읽어나가고 싶어요. 근데 내 맘대로 안 되는 형국이었다 그래. 멋있는 사장님 하고 싶었어. 씨이오 명패 달고 밑에 사, 자손들 막 끌고 다니면서 대장 노릇하고 싶었는데 내 맘대로 안 되는 형국이었어. 당신 사주 자체가 몇 년 전부터 바람이 불기 시작해서 어디 가서라도 뺨이라도 맞아야 돼. 불안감, 외로움 이런 게 다 한 번에 몰려드는 형국이야. 그래서 삼재가 아닌데 깜짝 놀랐어. 말이 좋아 삼재지. 어 이런 거 사실 관심도 없어. 무속은 관심도 없어. 어 비사이로 막 가야 내 맘대로 막 사는 사람인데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가지도 못하고 그냥 밥만 먹고 살게요. 다 신경 쓰기 싫어. 진짜 죽지 못해 산다 그래. 관재 송사가 앞을 가려.
제가 그러니까 처음부터 좀 말씀드리자면 이제 제가 그동안 모아놓은 돈을 해서 지금 직장에 가기 전에 사업을 하나 하려고 준비를 하는 지인이 있었거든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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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분이 돈을 가지고 잠적을 하셔가지고 사기를 당한 거죠, 제가 어떻게 보면.
응. 응.
그동안 직장 생활 한 사, 오 년 하면서 모아온 돈, 뭐 주변 지인들 뭐 쌓아놓은 거 다 이런 잃고, 또 이제 작년부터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
응. 응.
뭐, 뭐 여자친구랑도 헤어지고 집 관련 문제도 있고 일 문제도 있고 어, 사기도 당하고, 이게 한 번에 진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안 좋은 일이 한 번에 몰려서 오니까 아무것도 하기가 싫은 거죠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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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냥 먹고 살려고 일을 하는 건지
음...
응.
내가 일을 하고 싶어서 하는 건지.
응.
무기력해졌지?
네네.
응.
내가 하나 물어볼게. 사업을 하려고 했었잖아요. 그래서 영끌을 했잖아. 너무너무 속이 상하고 어, 그 와중에 여자도 가고, 그지? 나 혼자만 망망대해에서 그냥 서 있는 것 같고. 삼재가 들어왔어도 이제는 위로 올라갑니다.
지금부터 다지기 하셔서 평타를 누리시다가 내후년 수전에는 지금 있는 회사에서 퇴사를 하시고 내가 다시 한번 크게 일어나 보겠습니다. 내가 뭘 하겠습니다. 라고 한 번 더 움직일 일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러니 놀래지 말고 힘들어하지 말고 힘내서 지금부터 다시 시작을 해서 분명히 자본이 아닌 머리로 할 수 있는 직업이 나옵니다.
음, 네. 아, 또, 그럼 내년은 힘들고,
응,
내년까지 내가 볼 때 뭘 해서 먹고 살지 고민하는 형국.
응,
아,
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.
솔직히 말씀드리면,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, 솔직히 제가 그런 거 관심이 있는 건 아니고, 그, 제가 사기당했다 그랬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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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 새끼 엿먹일 방법은 없는지 혹시 그런 게 궁금하거든요.
아,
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그거야. 나만 되려고 고사 지내다가 내 시간 버리는 거.
근데 저는 이렇게 죽어서 살고 있는데, 그 사람은 남의 돈 가져가서 호의호식하고 잘 먹고 잘 살고 살고 있을 텐데, 아니 이 사람이 좀 그래도 잘 못 살고 있다라는 소식이라도 들리면은 그거로 그래 나쁜 놈 벌 받았구나 이러고 살 텐데.
응,
나는 혁이가 무슨 얘기를 하는 줄 알아.
네.
난 혁이가 무슨 뜻으로 그렇게 말하는지도 알고 혁이의 마음도 이해하고 분하고 억울하고 짜증나지. 혁아, 근데 너 이 남자애 누구냐?
네. 아 이게 그 일하면서 알게 된 사람인데
응,
너 무슨 일 하려고 그랬니 이거?
무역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수입은 아니고 수출하려고 준비를 좀 했었어요.
응,
뭐를?
식품 같은 거 있잖아요.
응,
동남아나 이제 필리핀 그런 데 쪽에.
너 근데 이거 연애줄 때 사람이 하나 끼지 않았니?
네, 그쵸.
사람이 하나가 보이는데 누나가 볼 때.
그게 그러니까 그분이 저랑 같이 사업하기로 한 사람과 이제 동남아 쪽 이제 필리핀 쪽 그쪽에 이제 관리하시는 분이 한 분 더 있으셨어요.
어, 어, 응,
그러니까 이제 한국 쪽은 제가 관리하고 저랑 같이 사업을 하기로 하신 분이 그분과 알고 있기 때문에 서로 컨택하고 저한테 이제 거래처를 터주는 거죠.
응,
너 이 사람이랑 연락은 해?
정보를. 아니요.
아예 안 해?
네.
다 끊었어? 이쪽은?
이제 그분과 연락이 되면은 제가 어떻게든 그 사기친 분을 찾을 수가 있었을 텐데 그쪽과 연락이 되지가 않아서.
응.
근데 내가 내가 생각할 때 그래. 지금 이거를 다시 끌고 간다고 문을 연다 해도 너가 돈을 찾거나 사람을 찾거나 그래도 너한테 도움될 게 하나도 없어. 그 사람 또 말해 네가 시간만 버리고 죽어나가는 형국이야. 그렇기 때문에 필요 없고 내가 볼 때 이런 무역 쪽 이쪽 뭐 일을 하려고 하는 것도 상관이 없고 뭘 해도 상관없는데 근데 혁아 너 너무 예뻐. 너 이쁜 나이야. 네 이쁜 나이에 다른 사람을 증오하고 미워하느냐고 시간을 보내지 마. 그냥 아 재수 없었어. 어, 너한테 진짜 큰 금전이야. 네가 얼마나 안 쓰고 아껴서 모았겠니. 하지만 그 돈 몇천만 원하고 네 인생하고 바꾸지 마. 그리고 내가 또 한 가지, 이 말은 누나 말이 정답일 거야. 돈 그까짓 거 금방 벌어. 야, 타고난 사주에 머리에 복이 있는데 왜 그걸 고민하니? 그리고 그 새끼 엿먹이지 않아도 돼.
너 아니어도 다른 놈이 다 엿먹이고 하늘은 있고 땅은 있다더라. 세상이 돌더라고. 그러니까 굳이 굳이 그러지 마. 제일 한 가지 내가 얘기하는 거. 걔 엿먹일 생각을 하다가 홍기도 놓치고 다 놓치게 생겼어. 결혼해야지. 예쁜 애기 낳아야지. 아빠로 살아봐야 될 거 아니야. 너가 남들이 볼 때는 조용한 거 같고 얌전한 거 같고 그래도 네가 화도 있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네가 갑질을 해야 되는 게 있어. 그 내가 아까 그랬지. 네가 우두머리 사주라고.
네.
그 말을 왜 했냐면 내가 누구 밑에서 죽어서 그냥 살 수가 없어. 그래서 프리랜서를 하던 아니면 동등관계든 아니면 사장을 하던 이렇게 하는 건데 문제는 뭔 줄 알아? 가지려고 하면 안 온다는 것도 맞지만 이 말이 정답이야. 너는 남들이 보이는 면에서는 착하고 좋은 사람이야. 하지만 넌 여기서 피가 끈단 말이지. 너가 말을 안 하고 인간하고 대화하고 싶지 않고 사람이 지겹고 싫어서 그냥 입 다물고 일만 하지만 사실 너는 자상도 하고 다정다감도 하고 웃는 것도 이쁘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건 너무 키 크고 잘생겼어. 잘생겼는데 이 얼굴에 여자친구가 없다는 게 말이 되냐고. 헛지랄하고 헛생각하니까 여자친구가 없는겨. 그 새끼 죽이려고 연맥이려다가 때 다 놓쳐. 지금도 나이가 엄청 많아. 너는 항상 기계가 있는 걸 움직여야 돼. 어, 기계로 할 수 있는 거. 출장이 잦은 것들, 움직이면서 할 수 있는 것들. 책상만 앉아서 건설 도면 이런 거 그리는 뭐 그런 거는 쓰리디 뭐 그런 건 말고 기계로 갖고 움직이면서 할 수 있는 거. 사람하고 하기에는 혁이가 너무 조금 모질라. 기계가 훨씬 좋아. 기계랑 나랑은 정해진 공식만 하면 되거든? 근데 너는 비공식적으로 사람들한테 이 싸바 싸바 아부 떨고 이런 걸 못한단 말이야. 기계가 돼 있고 내가 움직이는 거. 답답하다고 막 울기가 나. 막 짜증이 나는데 그걸 참으려고 어린 게 너무 많이 애를 써. 내가 그게 눈에 보인다 야. 어찌하였던 내년까지만 잘 참아. 잘 참고 있어. 그리고 나면 분명히 나 누구야? 라고 말할 수 있는 무언가가 생겨. 그리고 그때 같이 여자의 운도 들어옵니다. 여자야 지금도 만나려면 만나는데 내가 말하는 결혼의 배필자가 나오려면 내년 가을 수전 이후면 나올 것 같아. 서른여덟, 아홉이면 장가를 갑니다. 무슨 말인지 알아먹겠어요?
네. 네네.
또 궁금한 거 있습니까?
어떻게 보면 희망을 가지고 살라고 하시니까 좀 미래를 보고 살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그리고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딱 이럴 때 쓰는 거야. 그게 점점 화가 눌러지면서 아 내가 그래 이러면서 마음을 비워지면서 이게 반동이 이렇게 딱 돼.
아, 네네.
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. 그리고 아까 누나가 혁이한테 얘기했듯이 돈도 있고 예쁜 공주도 하나 보이니 우리 앞을 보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 있습니까?
아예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없어요? 네, 오늘 고생 많이 하셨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들어봤어요.